자, 옆 사람과 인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삼 인사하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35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야곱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일어나서 벧엘로 올라가라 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벧엘로 올라가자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야곱의 둘째 아들로 태어납니다. 그런데 늘 장자권, 하나님의 이 축복권이 늘 탐이 났습니다. 그래서 형 에서에게 있었던 이 하나님 축복을 받기 위해서 팥죽 한 그릇에 바로 이 장자권을 빼앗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알고 있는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피난을 가는데 어디로 피하느냐? 자기 외삼촌의 집인 하란으로 가는 겁니다. 가던 도중에 루스라고 하는 땅에서 해가 저물어서 피곤했습니다. 그래서 돌을 베고 잠이 들었는데 꿈에 사다리가 땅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그에게 하나님 말씀이 들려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정말 약속의 말씀, 귀한 축복의 말씀을 들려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신비한 체험을 하고 나서 그는 너무나 놀랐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하나님 만난 그 체험을 감사해서 자기가 베었던 그 돌을 제단 삼아서 하나님 앞에 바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루스 땅을 고쳐서 베델, 벳은 집이고 엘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다라고 이름을 고쳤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베델에서 하나님 앞에 정말 여호와 주님 만나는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께 그 뒤에 약속합니다. 그것이 20절로 22절이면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 나를 지키시고 먹을 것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에 돌아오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바로 주신 모든 것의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만나고 나서 약속합니다. 그리고 서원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살겠습니다. 반드시 그곳에 돌아오고요, 하나님 이곳에 성전을 세우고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10분의 1을 늘 소득에 드려서 하나님 영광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삶은 하란에 시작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20년 동안 엄청난 축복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또한 그가 하란에서 나와서 10년 동안 하나님은 그에게 거부가 되는 귀한 축복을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는 이 30년의 기간 동안 바로 벧엘로 돌아왔다고 하는 기록이 없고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이곳에 와서 주님께 예배했다는 말씀도 없습니다. 또 그가 그렇게 철저히 약속했던 십일조도 하나님께 구분해서 드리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축복은 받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축복을 말씀대로 해주었지만 약속을 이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의 삶에 문제가 생기게 합니다. 그래서 세겜 땅에 있을 때 하나밖에 없는 딸 디나가 원주민에서 무참하게 짓밟히고 강간을 당합니다. 그로 인해서 이걸 복수하기 위해서 자기 아들 두 아들 시몬과 레위가 가서 원주민 남자들을 다 죽입니다. 그래서 두 아들 시몬과 레위는 살인자가 되고 축복의 반열에서, 장자의 반열에서 그들은 이탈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자 그때서야 30년이 지나고 나서 베델의 서원이 있고 30년이 지나고 나서 그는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그것이 기억났어요. 야, 내가 참 베델로 돌아가야지. 하나님께 약속했던 땅으로 가야지. 내가 하나님 만났던 천신앙으로 돌아가야지. 내가 하나님께 분명히 약속했잖아. 이곳에 돌아온다고 하고 예배 생활한다고 하고 그리고 또한 내가 십일조 드린다고 하고 이 약속을 내가 지켜야지. 그리고 약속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온 집안 식구를 모아놓고 35장 3절에 이렇게 하게 합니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나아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예배자는 겁니다. 그때서야 그는 30년이 지나서 베델로 올라가자고 했어요. 그래서 그곳에 올라가서 실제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약속을 실현하고 나서 이곳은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해서 엘 베델이라고 다시 명명했다고 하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베델로 올라가자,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만난 첫 신앙, 첫 바로 믿음, 우리의 첫 감격을 회복하자는 겁니다. 우리가 약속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고 우리가 그 믿음 가운데 돌아갑시다. 왜? 그곳에 하나님 축복이 있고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곳으로 돌아갈 때, 이 신앙으로 돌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베델의 신앙을 회복해야? 첫째는 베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연결된 곳입니다. 그렇죠. 그곳 베델에서 바로 루스 땅에서 그가 바로 이 돌베개를 하고 바로 잠을 자고 있을 때 땅에서 하늘로까지 바로 사다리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오르락 내려가면서 하나님 음성이 들렸습니다. 하나님께 연결된 땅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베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연결됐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늘 신앙의 은혜 가운데 그가 살도록 만들어 주었어요. 늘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함께하고 하나님을 동행하는 삶이 그의 삶에 있었다는 겁니다. 자신의 삶의 첫 경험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 하나님이 내 삶에 함께 계셔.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같이 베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믿음, 그렇죠. 이 베델은 우리의 신앙 가운데 하나님 함께 계신 증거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함께 하시는 믿음을 우리가 회복해야 돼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음성이 들렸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여 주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고, 야, 나는 너희 조부 아브라함과 너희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인데 라고 말씀하시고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 축복의 말씀을 들려주었습니다. 그렇죠. 그곳에서 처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음성을 들을 때 있고 못 들을 때가 있고, 들리는 곳이 있고 못 듣는 곳이 있습니다. 한 청년이 어머니에게 전화합니다. 그런데 너무 시끄러워서 어머니에게 전화하는데 잘 들리지 않으니까 어머니가 뭐라고 하냐, 아들아, 시끄러워서 잘 안 들려 그랬더니 청년이 또 크게 소리를 질러서 이야기합니다. 아들아, 그러지 말고 너 조용한 데 가서 전화해 라고 했어요. 그래서 정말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 가서 전화했더니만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은 겁니다. 우리의 심령이 그렇죠. 우리가 정말 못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삶에 정말 복잡하고 세상을 생각하고 세상 것에 치우쳐 있으면 우리가 듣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듣는 곳이 있습니다. 세상에 있을 때는 못 들어도 예배에 나오면, 기도 시간 나오면, 말씀을 들으면, 그리고 또한 하나님 설교 말씀을 들을 때는 우리가 듣는 심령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정말 마음의 문 열려서 하나님 말씀이 들려져야 돼요. 그렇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우리가 은혜 안에 있느냐, 감동 안에 있느냐, 가슴이 뭉클하냐 이거죠. 내가 말씀을 읽을 때마다, 설교를 들을 때마다, 그리고 또한 기도할 때마다 정말 예배 시간 내가 감동이 되고 감화가 되고, 그리고 또한 느껴지고 정말 내 마음속에 뭉클한 마음이 있고, 이런 정말 은혜가 있느냐 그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역사하시는구나, 나를 만나주시는구나, 이런 체험이 있습니까? 아니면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들을 때도 말씀을 읽을 때도 냉랭하고 감동이 없고 미지근합니까? 우리는 순간순간 바로와 같이 감동이 있는 믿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베델에서는 하나님을 만난 이 감동이 있었고요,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이 있고, 하나님 들려주시는 그러한 가슴 뭉클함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축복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하십니다. 창세기 28장 13절 15절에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에게 서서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 나는 여호와니 너희의 조부 아브라함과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했어요. 네 조상부터 있는 하나님인데, 첫째는 뭐냐? 너 누운 땅을 내게 주리라. 땅의 축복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 네 자손이 동서남북에 편만할 것이다. 자손의 축복해 주십니다. 세 번째는 무엇이냐? 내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인해서 복을 받으리라. 네가 축복의 통로가 되가는 귀한 축복의 사람으로 사용하겠다는 겁니다. 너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복을 받을 것이다. 우리가 그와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무엇이냐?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어디를 가든지 너를 지켜주리라. 동행의 축복입니다.
너희 삶에 함께 하겠다. 다섯 번째는 무엇입니까? 너를 이끌어 이 땅에 반드시 돌아오게 한다. 귀향의 축복을 그에게 허락해 주었어요. 여섯 번째는 무엇입니까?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가 승리하고 성취하도록 마지막까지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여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의 신앙 가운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러한 믿음, 우리의 첫 신앙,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야곱에게 말씀했듯이 하나님은 그 땅에서 내가 너를 반드시 땅을 축복해 주시고 자손도 많게 해주시고 복의 근원 되게 하시고 늘 동행해 주고 반드시 돌아오게 해주리라. 그리고 성취하게 하리라. 그 약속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에요? 벧엘이었어요. 우리가 이 벧엘의 축복을 회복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축복이 있는 땅이 있고 축복이 없는 땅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도 그렇습니다. 내가 축복이 있는 자리에 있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바로 축복이 없는 자리에 있습니까? 우리가 이 벧엘로 올라가는, 내가 벧엘의 신앙을 가질 때 우리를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야곱의 생애를 보면요, 벧엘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많았어요. 자, 이 루스 땅에서 하나님을 체험하고 나서, 벧엘에서 체험하고 나서 그는 바로 자기 외삼촌 집에 갑니다. 그래서 바로 얘가 루스에서 하란까지는 800 내지 900km를 이야기합니다. 어디까지냐? 부산에서 신의주까지입니다. 그래서 수없이 많은 날 동안 그는 바로 걸어서 그곳을 갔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빈털터리로 갔는데 그는 이후에 거부가 됩니다. 그런데 너무나 많은 재산을 갖고 있으니까 외사촌들이 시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시기에서 그를 죽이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것을 자기 아내가 눈치채고 그 땅을 빠져나오게 합니다. 죽음의 귀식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었습니다. 그리고는 그곳에서 바로 이 모든 자기의 재물들, 그리고 또한 아내와 자녀들, 그리고 노비들을 이끌고 어디를 가느냐? 자기 고향 땅 근처로 갑니다. 그런데 거기에 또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고향 땅으로 가게 하시는데 에서가 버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압곡강 나루에서 그는 바로 자기 형 에서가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자기를 죽이려고 합니다. 왜? 바로 20년 전에 했던 자기의 장자권을 빼앗은 것을 바로 지금까지 괘씸히 여겨 그를 죽이려고 왔어요. 그래서 자기 아들도 보내고 선물도 보내고, 그리고 나중에는 아내들도 보내고 노비도 보내고, 그리고 모든 재산을 다 보냈는데, 그래서 형의 마음이 누그러지고 않았는데 여전히 칼날을 갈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내일 아침에 내가 가야 됩니다. 마지막 나밖에 없습니다. 호를 다하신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래서 얍복강에서 처절히 기도한 결과 환도뼈가 부러지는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 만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만나니까 하나님께서 형 에서의 마음을 누그러뜨려서 그 땅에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고향 근처에 살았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는 벧엘로 돌아가야 되는데 또 돌아가지 않고 어디로 가느냐? 세겜 땅에 머뭅니다. 그래서 세겜 땅은 기름진 땅입니다. 아름다운 땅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시 머물기 시작했어요. 벧엘로 가지 않고 다시 기억이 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세겜 땅에 살았습니다. 이 세겜은 무엇이냐? 바로 같이 그곳에서 정말 세겜 땅에서 10년을 사는데요. 그는 10년 동안 그곳에 살면서 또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자기 딸이 무참히 빗살피고 그리고 또한 자기 아들들이 바로 이와 같이 살인자가 됩니다. 이때서야 뉘우치고 돌아가자 합니다. 여러분, 세겜이라는 것은 비탈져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정말 비탈져 있다. 그렇죠. 비탈진 땅에 집을 지으면 불안한 겁니다. 이때 심정이 뭐예요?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벧엘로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현실은 너무 좋고 기름지고 아름답습니다. 그곳에 살기 좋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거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속에는 내가 하나님께 약속한 땅으로 가야지. 하나님은 자꾸 독려하는데 그 땅을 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가 약속했던 그 믿음으로 돌아가지 못했을 때 그는 어려움 속에서 어려움 당하고 나서야, 야, 이제는 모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가자. 벧엘에 돌아가서 예배드리자. 그리고 벧엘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엘 베델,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나님 집이라고 명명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벧엘의 신앙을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주님께서 너 지금 벧엘로 가. 네 삶에 하나님이 만났던 벧엘이 있잖아. 너희들이 신앙을 회복해야 돼. 이 믿음을 회복해야 돼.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 축복하신, 하나님 만나주신 그 신앙 가운데 믿음으로 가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회복해야 돼요? 첫째는요, 벧엘은 예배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창세기 28장 18절에 야곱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를 삼았던 돌을 가져놓고 기둥을 세워놓고 하나님 예배드렸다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께 예배했던 것입니다. 예배 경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의 신앙 가운데 야곱에게 너 예배 회복해 라고 말씀하여 예배 드려야 돼. 그런데 예배 드리지 못했어요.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배 드릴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너희들 예배가 회복돼야 돼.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기도가 회복돼야 돼. 벧엘은 어떤 곳입니까? 기도했던 곳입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라고 바로 28장 20절에 이야기했어요. 야곱이 하나님께 서원해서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떡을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며 하나님 내 삶을 주님이 늘 함께 해주셔서 내 삶에 정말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넉넉하게 채워주시면 그겁니다. 하나님 채워주세요 그겁니다.
여러분, 기도가 있었던 곳입니다. 그곳에서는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래서 이 베델의 신앙은 무엇입니까? 예배 생활뿐만 아니라 기도의 생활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기도하라는 거, 하나님께 기도가 회복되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창세기 28장 21절 25절에는 내가 평안히 아버지에 돌아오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 집이 될 것입니다. 베개를 삼았던 이 돌을 세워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데 이걸 세워서 하나님의 집이 돼, 하나님 앞에 성전이 되어 예배드리겠습니다. 성전을 세우겠습니다. 성전을 지어 바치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내가 성전에 기둥되겠습니다. 내가 기둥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성전에 기둥되는 믿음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죠. 하나님, 내가 정말 주님께 예배 생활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성전에 일꾼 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성전에 정말 일꾼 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냥 나는 성전에 등록한 성도로 머물지 말고 일꾼 돼야 돼. 일꾼은 무엇입니까? 열심히 일하면 되지만 기도의 사명이 있는 자 있고 자리를 지키는 일꾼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기 계신 우리 어르신들 중에서는 나 지금 나이 많아서 옛날같이 일하는데 일을 못해요. 일꾼 되라고 하면 내가 어떡합니까? 그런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연세 많이 드신 분들도 기도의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기도의 일꾼이요, 기도의 일꾼. 내가 젊어서 열심히 했으면 지금은 뭐라는 거예요? 자녀 위해서 기도하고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고 성전 위해서 기도하고 성도 위해서 기도하라고. 기도 사명 있는 줄 믿습니다. 집에서 기도하고 앉아있을 때 기도하고 침실에서 기도하고 기도 사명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왜 나를 안 부르셨어요? 이런 사명 감당하라. 우리에게 하나님 맡겨진 사명들이 있습니다. 그 일을 하라고. 그래서 하나님, 내가 기둥되어서 내가 자리를 지키고 주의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그렇죠. 정말 귀한 자들, 여러분, 이 자리를 지키는 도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네 번째는 뭐요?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22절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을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했어요. 그런데 십일조 드렸어요? 그곳에 와서 예배 드렸습니까? 기도했습니까? 그리고 또한 성전 세웠어요? 못 세웠다는 겁니다. 너 바로에 같이 어려움 속에 있었던 거 이렇다. 그럴 때 그는 베델로 돌아가자 그곳에서 하나님께 이 약속을 이행했습니다. 그 십일조, 그렇죠. 그의 삶에 십일조를 드렸어요. 말라기 3장 10절로 12절에 보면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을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려 보라 했어요.
여러분, 말라기의 정말 귀한 말씀은 무엇이냐면요, 너희들이 회복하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신앙을 회복해라. 그렇죠. 회복하는데 무엇을 회복해야 됩니까? 너희들 도적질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걸 도적질했어요? 라고 했을 때 하나님 뭐라고 했어요? 너희들이 하나님께 드린 헌물과 십일조를 드리지 않은 것이 지금 도적질하고 있다. 너희 신앙이 다시 회복돼야 되는데 이 종살이 속에서 지금 어려움 속에서 다시 회복될 은혜가 뭐냐? 신앙이 회복되라. 그것은 무엇이냐? 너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것을 온전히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우리의 신앙을 회복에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한 것은 뭐예요? 십일조 드리는데 십일조 드릴 때 어떤 축복을 해요? 첫째는 뭐예요? 하늘문 열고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준다겠어요. 우리의 삶에 물질의 축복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어떤 자에게? 십일조 드리는 자에게. 두 번째는요, 우리의 삶 가운데 토지 소산에 바로 메뚜기 떼를 금해 주신다 하겠어요. 메뚜기 떼는 무엇입니까? 개역성경 황충이라고 했어요. 메뚜기 떼가 앉으면요, 아무리 농사를 잘 지어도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우리가 얻은 소득, 우리의 삶에 맺혀진 것들이 정말 아무것도 없이 부도나고 사기당하고 도적질당하고 그런 모든 것이 뭐예요? 질병으로 인해서 다 입을 찔려버려 이런 것을 금해 주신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라. 반드시 열매 맺게 해주시. 내 삶의 자녀나 내 사업이나 내 삶에 반드시 열매를 주실 것이. 네 번째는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자, 저는 하나님 축복받은 사람이야. 누구에게 십일조를 드리는 사람. 우리나라 유명한 사형제 목사님 계세요. 광림교회 김선도 목사님, 또 금남교회 김홍도 목사님, 임마누엘교회 김국도 목사님, 그리고 그 교회보다는 조금 작지만 미국에 계셨던 김건도 목사님, 이런 사형제가 있습니다. 근데 그 어머님이 정말 훌륭하신 분입니다. 어머님이 6.25 시절에 그 이북 사람들인데 피난을 갔대요. 어디로 갔냐? 군산에 갔습니다. 그 아버지도 큰형도 군에 들어가서 저기 아마 그 당시 김선도 목사님 군목하셨을 거라고 기억해요. 군목을 하셨나? 군목하셨나? 아무튼 장교에 있었어요. 그때인데 늘 자녀들, 나머지 자녀들과 함께 그 어머니가 생활을 하니까 뭐 이렇게 행상에서 살았다고 하는데, 한 금요일쯤 목요일쯤 지나면 주말쯤 가면 양식이 떨어진답니다. 그 양식이 떨어지면 십일조 등이 항상 있었는데 십일조를 주중에는 잘 뛰다가 양식이 떨어지면 자녀들이 배고파하면 부모가 그 이겨낼 수가 있어요. 이겨내지 못해서 십일조를 꺼내서 양식을 사서 먹곤 했다는 겁니다. 근데 어느 날 난리통에도 부흥회가 있었는가 봐요. 부흥회했답니다. 군산에서. 근데 목사님 와서 그러더래요. 여러분 힘들고 어렵죠? 그래도 여러분 십일조는요, 우리가 정말 어려워도 신나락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물질에 축복해 주신다고 십일조 말씀하셨는데 십일조 먹으면 신나락 먹는 겁니다. 농부들은 아무리 어려워도 내년에 농사지을 굶어가면서도 신나락 먹지 않잖아요. 그거 먹으면 하나님 축복에 신나락 먹는 겁니다. 우리 굶어도 먹지 맙시다. 그래야 우리가 축복받습니다. 자녀들과 함께 엄마가 가서 은혜를 받고 왔는데, 그래서 야, 우리가 아무리 굶어도 십일조만큼은 절대 손대지 말자 이렇게 약속했는데 역시 주말이 되니까 그때도 양식이 떨어진 겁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울고 배고프다고 하는데 누가 이겨낼 부모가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또 십일조 통에 손을 댑니다. 그랬더니 그때 둘째였던 김홍도가 이야기합니다. 엄마, 그거 먹지 말라고 했잖아. 신나락이라고 하잖아. 우리 굶어도 안 먹기로 했잖아. 먹지 마 그러더래요. 그래서 울어가면서 같이 기도하고 정말 안 먹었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그 뒤에 몇 달 뒤부터 벌어지는데, 갑자기 자기 아버지한테 은혜를 입었다고 어떤 사람이 쌀을 갖다 놓고, 그래서 이 피난민 시절에 아버지와 그리고 또한 형이 없을 때 정말 잘 지냈다고, 그리고 자신들이 그렇게 큰 교회를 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한 것은 십일조 신앙이라고, 그분이 1년에 한 번씩 꼭 십일조 설교를 하시는데요. 제가 그 설교 테이프를 어느 날 구입해가지고 보니까 그 설교 들으니까 너무 큰 은혜가 된 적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중요한 것은 바로 십일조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약속하신 하나님, 내가 나를 시험하라는 겁니다. 내가 시험해서 내가 십일조를 드린 너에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쌀 것을 부어주시고 너희들에게 메뚜기 떼를 금하게 해주셔서 우한질고 질병을 떠나가게 하시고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고 열매 맺게 해주시고 모든 사람들을 복되다고 할 텐데 이 약속을 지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십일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 가운데 지금 세겜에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벧엘로 돌아가자는 말씀이 뭐예요? 우리가 지금 비탈진 땅에서 여전히 우리가 코로나 기간에 우리의 신앙 열정 잃어버렸습니다. 뜨거움도 잃어버렸습니다. 기도 영성도 잃어버렸습니다. 예배의 소중함도 잃어버렸습니다. 또 하나님께 약속한, 연초에 약속한 것도 우리가 잃어버리고 지나간 삶도 있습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그 신앙 다시 회복하라는 겁니다. 그 감동 다시 기억하라는 겁니다. 첫 신앙 다시 회복하라는 겁니다. 마치 계시록에 말씀한 것 같이 너희가 미지근한 신앙 갖지 말고 첫 신앙을 회복해서 그 믿음 가운데 거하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된 땅, 믿음의 땅 벧엘로 들어가서 신앙을 회복해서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믿음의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삶에 약속의 땅 벧엘로 돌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야곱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주님은 벧엘로 돌아가라고 여러 번 경고하셨지만 그러나 그는 돌아가지 못해 하나님 어려움 속에서 결단하고 돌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이전에 주님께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약속의 땅, 축복의 땅에 가서 주님께 영광 돌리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삶에 정말 주님 약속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뜻을 이룰 수 있는 귀중한 축복의 삶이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